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무성해지던 실록의 계절이 가고 어느덧 결실의 계절인 가을입니다. 자줏빛으로 익어가는 무화과 열매가 매일 대여섯 개씩 반기고 있는데 아침마다 뒷마당을 찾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처음 한두 개씩 익을 때는 나보다 더 부지런한 새들이 다 따먹었는데 이제는 많아지니까 새들과 나누어 먹게 될 수 있었습니다. 다 먹지 않는 새들에게 감사를 해야 할지, 많이 익어서 게으른 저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무화과 나무에게 감사를 해야 될지, 아무튼 무화과 열매가 자줏빛으로 반겨주는 그 자체가 즐거운 계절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새싹을 틔우고 그 싹이 잎으로 무성해져 열매가 달리고 나중엔 익어서 모든 잎들이 낙엽이 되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로 겨울을 지내고 다시 봄을 맞이하면서 싹을 틔우는 나무는 해가 갈수록 더욱더 커집니다. 이 모든 과정이 비단 내 눈에 보이는 무화과 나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이와 같은 과정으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네 인간도 마찬가지고 인간들이 만든 집단인 사회와 국가와 모든 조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화과 나무 사리처럼 국가와 민족도 사리가 있고 인류가 그 사리의 흐름에서 중요한 방점을 찍고 기록을 하면 그것이 바로 인류의 열매이고 역사가 되는 것이죠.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땀의 노력 그리고 시련과 고통이 없는 결과와 성장은 없습니다. 매일 땀으로 얼룩진 그런 노력으로 시련과 고통을 넘어서 매일 성장하고 또 결과를 남기고 그러면서 더욱더 성숙된 인간으로 변해가는 것이 인생인 것이죠. 모든 나무는 그 어떤 추위와 가뭄과 더위에도 새싹을 틔우고 그 싹이 푸르고 무성해지게 하기 위하여 뿌리를 땅속 깊이 내립니다. 그래야 더 많은 햇볕을 받을 수 있어서 더욱 성장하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그 씨앗을 날려보냅니다. 나무는 자신의 성장과 함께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온갖 비바람에도 가뭄에도 버티는 것이죠. 우리네 인간사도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세대를 키우는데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인류와 인류의 역사가 지속되기 때문이죠.
모든 투자는 바로 미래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기업이 투자를 하는 것도 미래를 위한 것이고, 국가나 사회가 투자하는 것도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미래가 없거나 미래를 꿈꿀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가문, 공동체, 나라, 그리고 민족들이 늘 앞서서 발전하고 번영해왔던 것입니다. 한민족의 추석은 결실의 계절인 가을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모든 것과 오늘의 우리가 있게 해준 모든 조상들께 감사를 드리는 민족 최대의 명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가족과 동네가 모두 모여서 한 해의 결실을 평가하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더 많은 축복을 염원하면서 한가위 공동체 축복의 기원을 하였습니다. 다민족 사회의 이민자로 그것도 소수로 살면서 우리는 더욱더 끈끈한 공동체를 만들어야 외롭지 않고 고난과 역경을 함께 힘모아 헤쳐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근데 그 투자의 핵심이 바로 사람인 것이죠. 공동체를 결속시키고 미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게 미국의 제도와 작동 방식을 커뮤니티에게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미국 사회 속에서 낙오되지 않고 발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런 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인재에 대한 커뮤니티 차원의 투자가 바로 나무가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죠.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입니다. 우리 동포 여러분 모두 봄부터 무더운 한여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좋은 결실을 얻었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 결실들 중 아주 작은 정성이라도 커뮤니티의 미래를 위하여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거나 그런 일을 하고자 하는 인재들을 발굴하고 지원하는데 투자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추석날 자줏빛으로 익어가고 있는 무화과 열매를 보면서 우리 동포들과 함께 이런 생각을 나누면 어떨까 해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